안녕하세요. 매일 주식사는 밀레입니다. 오늘은 2020년 10월 21일입니다. 오늘 시장은 상당히 어제랑 좀 비슷한데요. 오늘도 소폭 상승하고 있는데 어제도 시작은 좋았죠. 시작은 좋았는데 마지막에 부양책에 대한 결론이 제대로 나지 않으니까 약간 반납하면서 0.4% 정도 모든 지수들이 그렇게 올랐었죠. 오늘도 이렇게 오르다가 막판에 어떻게 될지, 요새 약간 페이크가 많아요. 장 초반에. 여러분들 페이크에 속지 마시고. <laughs> 오늘 제 자산은 10,649달러고요. 배당은 443달러 4.2입니다. 요새 배당주만 사다 보니까 배당 퍼센트가 계속 오르죠. 좋은 현상. 거기다 이제 T를 사다 보니까 이 2월, 5월, 8월, 11월 달이 이제 60달러까지 갈 것 같고요. 오늘도 T를 사게 살 건데, 여러분들 지금 T 가격 어제 26달러 더 내려갔더라고요. 그 26달러 더 내려갔어요. 이때 사겠습니다. 지금 떨어질 때 살 거야. 떨어질 때 사야 저도 이제 뭔가 안심이 되지. 맨날 약간 살짝 오를 때 사면은 그 마지막에 꼭, 근데 오늘도 떨어져요. 그러면 이 떨어지는 거 보면은 참 웃음만 나옵니다. 웃음만 나와. <laughs> 그런데 또 사람이 멍청한 게 이렇게 떨어지면은 내 돈 잃었다고 막 해야 되는데, 또 어떻게 보니까는 지금 내 거 평단가 낮출게요 이러면서 <laughs> 또 사야겠다 이런 마음이 듭니다. 참 바보 같죠. 하지만 오늘도 한 주 사고 시작하겠습니다. 오늘 26.61에 걸어놨어.
매수 주문이 체결되었습니다.
오케이. 어디 있죠? T? 26.61에 한 주 샀습니다. 와, 진짜 오늘이 제일 싸게 산 가격이네요. 어제는 26.97, 오늘은 26.61, 저번 주에는 27.28, 27, 65. 와, 이거 어떻게 이렇게 계속 떨어지냐? 이때가 저는 약간 최저 가격이다 막 이러면서 좋아서 샀는데, 와, 이게 진짜 T는 알 수가 없어요. 근데 지금이 정말 좋은 가격일 수도 있다라는 생각은 요새 계속 들어요. 그래서 삽니다. 제가 100주를 목표로 했기 때문에 그 전까지는 계속 하루에 한 주씩 사면은 좋을 것 같다는 생각이 듭니다. 그리고 이제 평단가도 29.51, 요렇게 26달러에서 계속 사다 보면은 한 29 미만으로 떨어지지 않을까요? 그러면 또 저한테는 긍정적이죠. 오늘은 계속 T 하나 샀고요. 말이 많았는데 오늘은 또 뭘 살까 고민을 했는데, 오늘 딱 살려고 했던 종목이 하나 있습니다. 오늘 시스코를 살 겁니다. 시스코를 타면은 20달러 정도 남잖아요. T 하나 더 살까? T 하나 더 사는 거 어떻게 생각하시나요?
<laughs> 아니 20달러에 살게 QYLD인데 요새 같은 이 박스권을 그릴 때는 QYLD가 좋죠. 어느 정도 방어를 해줄 수 있는 그 ETF이기 때문에 QYLD가 좋은데, QYLD로 모을까 차라리. 저번에 이제 시청자분들이 추천해준 종목도 몇 개 있죠. 이거 SRET이라고 불러야 되나요? SRET? SRET로 볼게요. 요것도 이제 배당주 관련된 종목인데 11.93%나 줘요. 근데 얘도 약간 QYLD랑 좀 비슷한 것 같은데 배당 성향이 높은 애들이 좀 들어가 있어가지고 가격을 지킬 수 있을까라는 고민이 좀 있더라고요. 얘네 같은 종목만 봐도 아마 배당 성향이 높을 거예요. 근데 여기 오메가 헬스케어도 있네. 오, 오메가 헬스케어는 그렇게 배당 성향이 높지 않은데, 하여튼 배당이 높은 친구들에 대해서 11.93이나 주는 ETF거든요. 수수료는 0.59인데 5년 동안 좀 보면은 거의 평탄했네요. 평탄에다가 이번에 많이 떨어졌네. 맥스로 보면 와, 이거 이번이 진짜 최저 가격이네요. 최저 가격. 이렇게 떨어져가지고 지금 11.93이 된 것 같아요. 아닌가? 배당을 줬던 거를 좀 살펴보면은 아, 옛날에는 더 많이 줬네. 그냥 원래 한 10% 정도 줬나 봐요. 원래 10% 주는 ETF인 것 같고요. 요거는 한 7달러 정도 남았을 때 사면은 좋을 것 같고요. 아, 포드는 제가 판 다음부터 또 상승하네요. 요새 포드도 그렇고 GM도 그렇고 어제 그 GM 사이버 트럭 같은 거 하머 발표한 거 아시죠? 어제 제가 이제 채널에서는 말씀을 드렸었는데 요거, 예, New Electric Hummer, 이거 영상 봤는데 진짜 되게 이쁘더라고요. 이거 어떻게 하지? 아, 요거군요. 오잉? 아, 요거 이쁘던데. 이거 보고 싶은데. 여기 있다, 여기 있다. 여기 전기 트럭인데, 와, 여기다가 하머라고 해놓고 얘가 진짜 그 픽업 트럭처럼 이렇게 여기가 서스펜션이라고 하나요? 이 부분이 싹 올라가요. 서스펜션 맞네요. 저 약간 차를 잘 몰라가지고 이렇게 올라간 다음에 막 이렇게 높은 곳, 이렇게 지형, 돌이 많은 지형도 막 가고, 와, 상당히 멋있더라고요. 그래서 GM 좀 쳐보면은 나올 것 같긴 한데, 한번 관심 있는 분들은 그 유튜브의 채널에 이거 일렉트릭 한번 보시면은 상당히 매력적이라는 거를 알 수 있어요. 그래서 어제 그렇게 상승했나 봐요. 전기차 요새 출시한다고 많이 했는데 어제 이렇게 많이 상승했는데요 했는데, 그게 아마 요 사이버 트럭 때문에, 사이버 트럭이라고 아니고 픽업 트럭이라고 하더라고요. 픽업 트럭. 요게 정말 괜찮은 가격으로 나왔다고 하고, 근데 좀 저한테는 좀 비싼 가격이라. 일단 CSCO 산다고 했잖아요. CSCO 사면은 아, T 아른거린다. 제가 T를 한 주 사고 내일은 한 80달러만 살게요. 어떠십니까? 괜찮죠? 그래서 지금 T 빨리 빨리 살게요. 빨리 빨리 사야겠다. 지금 하락할 때. <laughs> 하락할 때 바로 한 주 아닌가? 안 사나? 29.59에 26.59에 걸어놨는데 지금 아까 제가 산 거보다 좀 떨어진 것 같아서 다시 오른다. 요거는 이제 걸어놓고 사지면 일단은 시스코를 살 건데, 시스코에 대해서 한번 제가 이제 살짝 공부를 해봤어요. 이 회사가 도대체 어떤 일을 하고 있는지 많이 들었어요. 네트워크 보안, 그리고 소프트웨어 쪽, 보안 소프트웨어 쪽을 일한다, 이렇게 예상을 했었는데 그래도 어떤 매출 구성이 되어 있는지 한번 보고 싶더라고요. 그래서 저번 분기의 보고서랑 이제 증권사 리포트들을 좀 봤어요. 일단은 그걸 살펴보면요, 요렇게 좀 보면은 요게 이제 시스코 홈페이지인데 이게 제품 홈에 가면은 이 회사가 어떤 거가 있는지 좀 나오죠. 네트워킹 쪽도 하고 이런 보안 솔루션도 하고요. 요새는 사물 인터넷 관련된 IoT 이런 센서 같은 것도 많이 구축하고 자동화도 하고 이런 센서들도 팔고요. 그러니까 프로덕트를 파는 거죠, 이거는. 그리고 뭐 약간 이것도 약간 소프트웨어랑 하드웨어를 같이 파는 것 같고요. 보안 쪽도 많이 하고 있고, 클라우드 쪽, 뭐 클라우드 쪽에 약간 보안 관련된 거 솔루션으로도 제공하는 것 같고, 전체 구성은 이렇게 되어 있는데 여기서 과연 이제 매출 구성이 어떻게 될까, 그거를 한번 살펴봤죠. 이게 이제 저번 분기 어떻게 보면 이전에 8월 달에 발표한 겁니다. 일단 매출 구성은 이제 아메리카 이쪽에 있는데 매출이 줄었어요. 원래 작년에는 8129였는데 이게 기준이 밀리언이네, 밀리언. 이번에는 7000. 이게 많이 줄었어요, 매출이. 아메리카 매출이 줄었고 전체 매출도 줄었습니다. 그래서 이번에 많이 하락한 이유가 이 매출이 줄었기 때문이죠. 그리고 전체적인 수익인데 아까 봤던 인프라적인 부분이 한 6,000달러. 거의 수익의 이제 거의 반띵 50%는 인프라에서 담당을 하고, 그리고 어플리케이션, 시큐리티, 그리고 뭐 다른 프로덕트. 그러면은 과연 IoT는 어디에 속할까라는 게 좀 저의 의문점이었어요. 얘네들이 IoT, 왜냐면 저는 IoT 쪽이
매수 주문이 체결되었습니다.
AT&T가 또 사졌네요. 바로 26.59. 와, T는 진짜 언제까지 떨어질지 모르겠네요. 일단은 매일 이렇게 떨어질 때마다 사겠어요. 사면은 언젠가는 좋은 날이 오겠죠. T는 믿고 100주까지 모아갑니다. <laughs> 일단은 T 아이폰이 있기도 하고, 이번에 호재가 아이폰 판매가 늘면 5G에 대한 수요가 늘 테니 수익성이 좀 그래도 좀 좋아지겠죠. 많이는 아니고 잡담이 갑자기 늘었는데 이제 서비스 관련된 거. 그러면 이제 전체적으로 저번 분기에 많이 줄었죠, 수익이. 마진은 비슷한데 많이 줄었다. 어떻게 보면은 이제 그런 수익성의 악화 때문에 저번에 큰 폭락이 있었고, 이 폭락이 나왔을 때 그 CEO가 맞나요? 그때 CEO가 발표를 했을 때도 많이 안 좋아질 것 같다, 뭐 이런 얘기를 많이 해가지고 결국은 이제 시스코가 왜 이렇게 하락을 했냐 좀 봤을 때 증권사 리포트를 좀 참조를 했어요. 네, 증권사 리포트에서는 기업들의 IT 지출이 줄고 있다. 그러니까 기업들이 좀 어려워지니까 IT 쪽 관련된 지출을 줄고 있기 때문에 통신 장비 업체 시스코가 실적 악화를 경고하는 거죠. 그래서 코로나 위기 수준보다도 실적이 더 악화될 수 있다. 그러니까 결론적으로는 시스코를 이용하는 회사들이 실적이 좋아져서 이 시스코에 대한 장비들의 IT 지출을 높여야 시스코가 어느 정도 잘 나갈 것 같다. 그래서 시스코 전망은 일단은 여기 시스코가 구조조정 조기 퇴직을 하고 실행하고 있고, 그리고 비용 절감 계획도 좀 하고 있고요. 이 회사가 이제 하드웨어에 좀 많이 중점을 두고 있으니까 소프트웨어 쪽으로 어느 정도 새로운 분야에 집중을 하겠다 했고요. 체질 변화를 하겠다, 이런 점에서는 그래도 약간 긍정적이지 않나 생각됩니다. 뭐 아직까지는 괜찮다, 아직까지는 안정적이다 라고 얘기하고 있고요. 삼성증권 리포트를 보더라도 서비스 비중의 상승으로 이익이 다시 안정장세로 접어들 수 있다, 뭐 이런 겁니다. 이런 배당도 시스코가 배당이 이제 3.6%, 3.65%인데 64% 이게 막 갑자기 변해. 3.64%인데 요것도 배당 성향도 좋아서 저는 시스코를 요를 지금 가격일 때 좀 모아가면 좋을 것 같다는 생각이 들어요. 요새 제가 투자를 하다 보니까 제 투자 성향은 갑자기 안 좋아진 기업들에 <laughs> 찾아서 문제점을 보고 성장할 것 같다 그러면 사는. 제가 그래서 인텔도 많이 샀잖아요. 많이는 아니지만 그때 하락할 때 17주 정도 샀잖아요. 근데 저는 인텔이 아무리 봐도 이렇게 지금 상태로 떨어지는 거 좀 안 좋다, 그러니까 맞지 않다라고 좀 생각을 해가지고 샀는데, 그래서 꾸준히 사가지고 지금 51.24로 낮췄었죠. 그때 처음에 60달러 샀는데, 근데 지금 아까 수익을 좀 보고 있습니다. 뭐 요렇게 생각을 해가지고 시스코도 현재 지금 당장은 좋진 않지만 한 내후년, 한 1, 2년 지나면 시스코도 어느 정도 회복을 하지 않을까라는 게 제 생각이고요. 지금 주가를 봐도 거의 2018년 주가이기 때문에 저는 이게 한 주씩 좀 모아가면은 기대가 되지 않나. 조금씩 모아가면. 그래서 오늘은 시스코에 대해서 살짝 알아봤는데, 여러분들의 시스코에 대한 뭐 생각 같은 거 있으시면 말씀해 주시면 저한테도 도움이 될 것 같고요. 다른 분들한테도 도움이 되겠죠. 일단은 저는 오늘 시스코 한 주 사고 마무리하겠습니다. 일단은 T는 샀는데 또 떨어지니까 얘는 쳐다도 안 볼 거예요 이제. <laughs> 오늘은 CSCO 오늘 약간 상승한 모습인데 39.57에 한 주 사고
매수 주문이 체결되었습니다.
39.57 CSCO 이렇게 배당주 3주를 또 샀네요. 이 시스코는 어떻게 보면 IT주기도 한데 저는 이 배당도 마음에 들어서 사고 있거든요. 여러 안정적인 이제 수익성이 있고 그리고 배당 성향도 높지 않기 때문에 시스코가 배당 성향이 한 40%로 알고 있거든요. 그러면 여기 한번 살펴볼까요? seeking.com Seeking Alpha에서 아니 뭐야, 시스코를 치면은 배당 성향이 얼마나 되나 좀 보면은 46.93, payout ratio가 이제 46.93이기 때문에 안정적으로 배당을 줄 수 있다 점을 좀 보면 좋죠. 그리고 그 시스코가 저한테 있어서 요 1월달, 4월달, 7월달, 10월달을 책임져 줄 주식으로 좀 선정을 했죠, 제가. 그래서 일단은 시스코도 꾸준히 한 20주에서 30주까지는 모아갈까 생각 중입니다. 지금 제가 T를 계속 모아가는 것처럼 이제 다음에는 시스코를 좀 모아가고, 시스코와 1479로 이제 어제도 말했던 것 같은데 요 MO 알티라 그룹도 충분히 모아가서 평균적으로는 한 두 개를 합쳐서 한 5% 정도, 배당의 5% 정도로 생각을 하고 두 개를 좀 매수하려고 해요. 그래서 약간 동일한 비중으로 좀 매수를 하려고 합니다. 1470 이렇게. 오늘 이렇게 시스코와 T를 샀고요. 내일도 T가 어떻게 될지 제가 자고 일어날 때마다 깜짝깜짝 놀라요. 이 T가 하락하는 거 보면은 참, 씨, 뭐, 이건 뭐 어떻게 말을 할 수가 없는데 <laughs> 오늘 이거 뭐 한 달 동안 쭉 내려가고 있잖아요. 이게 무슨 내리막이야 이게. 그래서 내일은 어떻게 될지 좀 궁금하고, 내일 또 내려가면은 또 T 많이 매수해야죠. 이럴 때 매수해야 되지 않겠습니까? 네. 그러면 오늘 저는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여러분 좋은 밤 되시고 좋은 하루 되시고요. 저는 또 내일 돌아오겠습니다. 내일 봬요.